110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것도 어렵지 않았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Until 하셨죠, 그죠? Remain open. 당연히 어떤 시점까지 계속 열려 있다 라고 해야 되는 거죠? 네. 이거 틀린 사람 있어요? 아니죠. 언제까지? 중요한 것은 어떤 시점이 나오고 앞에 나와 있는 동사가 계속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일 때 until 해야 되는 거지. 그렇지? 네, 쉬운 문제였어요. 똑같아요. 우리 정토끼 똑똑한 기본서에서 마찬가지. Stay open 어떤 시점 답 until 반복돼서 나오는 포인트다. 틀리지 않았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말하면 다음 시험에는 틀리지 않아야 되는 문제예요. 안 틀릴 수 있는 문제예요. 뭐가 부족했는지를 확인하셔서 그걸 다음에 틀리지 않게 만드는 그대가 승자가 됩니다. Winner가 됩니다. 알겠지? Okey-dokey.